이천이십이 년 우리는 다시 한번 위대한 도전을 통해 조선산업의 새로운 내일을 향해 나아갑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전 세계적인 기후변화 문제. 이천십오 년 파리 기후변화협약 이후 국제해사기구는 선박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강력한 해양환경 규제를 제정하였습니다. 강화되는 해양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 글로벌 기업들은 아이씨티 기술이 융합된 친환경 스마트 선박 기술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 정부는 친환경 스마트 선박의 핵심 선도 기술을 확보하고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아이씨티 융합 전기 추진 스마트 선박 건조 및 실증 사업 프로젝트를 추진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업 착수를 시작으로 사 년간 총 사업비 사백오십억 원이 투입되는 실증 사업의 성공을 위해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울산시, 울산정보산업진흥원과 건조사 현대미포조선외 다수의 기업들이 참여하여 선박 설계부터 건조, 핵심 기자재 제작과 실증까지 미래 조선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될 친환경 스마트 선박 개발에 박차를 가하였습니다. 지난 사 년간 모두의 노력 끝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우리는 조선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 아이씨티 융합 전기추진 스마트 선박을 건조하였습니다. 본 스마트 선박은 선체 길이 팔십구 점 일 미터, 폭 십이 점 팔 미터, 무게 이천칠백 톤급, 총 사 층 규모로 삼백여 명이 탑승할 수 있으며 미래 조선해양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이 순수 국산 기술로 개발되어 탑재되었습니다. 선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획기적으로 감축하며 엔진 운영의 경제성을 극대화시킨 이중연료 엔진 시스템, 복합동력원 제어 기술을 개발하여 추진 가속 및 순수 배터리 전력으로 운항이 가능하도록 개발된 디씨 그리드 기반 전기 추진 시스템, 선박 추진 및 연료 제어가 가능한 통합 제어 시스템을 국내 최초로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통합 힐스를 통해 선박 운항 환경 및 주요 고장 상태를 모사 환경에서 검증하여 선박 성능 안정화를 조기에 달성하였습니다. 최첨단 아이씨티 기술이 융합된 본 선박은 선박 운항을 지원하는 솔루션인 이저반 지원, 충돌 회피, 경제 운항, 안전 항로 지원 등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개발하여 탑재하였습니다. 국내 최초로 개발된 핵심 기자재와 첨단 아이씨티 기술이 집약된 본 선박은 차세대 친환경 스마트 선박의 새로운 기준과 K 전기 추진 선박의 표준 모델이 될 것입니다.
탑승 승객들에게 편안함을 제공하기 위해 실내외 디자인을 스마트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적용한 울산 태화호는 울산 간절곶, 대왕항, 장생포를 시작으로 경주, 포항 해안을 연결하여 시민들에게 다양한 관광 코스와 해양 콘텐츠를 제공하는 해오름 바다 유람선으로 활용됩니다. 새롭게 개발된 기자재들의 실증 테스트 베드로 활용되어 기자재의 인증과 검증을 통해 조선해양산업 기업들을 지원합니다. 선박의 운항 중 취득된 주요 데이터를 활용하여 선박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기업들의 연구 데이터로 활용함으로써 아이씨티 기술 개발을 위한 기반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또한 미래 친환경 스마트 선박 인재 양성을 위해 기업과 지역 내 대학과 연계하여 대학생, 일반인을 대상으로 이론 교육과 생생한 현장 체험을 할 수 있는 교육선으로 활용됩니다. 거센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지금, 울산 바다 위에서 시작된 우리의 위대한 도전은 조선 산업의 새로운 내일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갑니다.